시작. 이 소리가 나와야 되고요.
예.
이 소리지 아니에요. 시작. 그렇죠. 시작. 마지막. 그래서 여기가 중을 불고 황을 잡을 때 끊어서 불잖아요. 이렇게도 붙여서 불어요. 이렇게 처음에 알려드릴 때 붙여서 부르라고 했는데 지금은 끊어서 하는 이유는 여기가 우조기 때문에 투박하게 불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안 붙여요. 중하고 황을. 그러면 여기를 붙여서 자꾸 부르라고 했냐면 숨도 길러야 하고 끊어서 불면 황을 잡으려고 여기서 이렇게 어거지로 막 잡으니까 차라리 그냥 중을 불던 힘으로 황을 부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, 지금은 그래서 여기를 끊는 거예요. 중을 불고 끊어놓고 박자 하나 형성시켜 놓고 갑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중, 예, 자, 한 번 더요. 마지막. 여기서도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건데, 황을 잡고 이걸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 하느냐, 이걸 빨리 잡아야 하느냐, 이런 문제가 나올 수는 있죠. 황에서 태를 잡을 때요.
아, yes.
여기서 여기 잡을 때 늦게 잡느냐 빨리 잡느냐, 이 사람의 스타일이라고 보는 거예요.
네.
네, 예, 자, 한 번 더요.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이 황이 길어진 거고, 꺾어 들어가는 것이 이게 빠르죠. 예, 근데 보통 볼 때 이제 그게 그 사람 스타일이에요. 예. 한 번 더요.
마지막. 여기 중을 높이 잡아서 개방 좀 잡으면 안 되고요. 이건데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요. 네, 그 개방임종 차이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. 그 다음에 태 치고 두 번째 태에 장식음 들어가고 농음 있으니까 여기는 구별하세요. 이렇게 부르라는 얘기겠죠. 이렇게 떨어진 거죠. 태, 중태. 네, 그렇게 하라는 얘기겠죠. 그래 놓고 쉼표가 있으니까 남에서부터 태까지를 그냥 태, 태 칠 때 뒤에 태를 조금 더 굵게 치는 연습이 되면 거기까지 되죠. 시작. 이렇게 친 거죠. 시작. 마지막. 그래 놓으면 숨표 하나 쉬고, 그 다음에 중태, 황 뒤에 똑같으니까요. 다디다 다리디리. 중태니까 중을 빨리 안 친다 그랬고요. 이거요. 이거 아니고. 예. 시작. 시작. 다디디. 한번 더요. 마지막. 네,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계속 그 얘기인 거예요. 황 끝에 붙는 걸 어떻게 하느냐. 끝에를 항상 저도 여기를 길게 잡아주면 서로가 딱 맞는 거예요. 중부터. 시작. 시작. 한번 더.
그 다음에 태중, 태임, 황남 그래놓고 수표 하나. 그죠? 태중 시작. 시작. 네, 그렇게 내야죠. 마지막. 네, 소리 조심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따리라 들어가니까, 네, 그럼 태중부터 거기까지 이렇게 쳐야죠. 황 다음에 태가 중태라 그러면 여태까지 한 것처럼 하면 이렇게 하면 황남이고요. 황, 황, 남태를 친 거죠. 그럼 이 남은 태의 장식이었으니까 이렇게 친 거죠. 근데 여기가 우리 약속은 태 옆에 있는 똑같은 기호는 이랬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쳐야죠. 태중 시작. 그랬다가 어긋나니까 얘를 빨리 잡아야 돼. 이걸 괜히 길게 해갖고 이게 정신없는 거예요. 왜 정신이 없을까요? 길이는 박자는 똑같은데 이걸 길게 불었으니까 이렇게 본 거예요. 빨리 잡았잖아요. 태중 시작. 시작. 다디 다디 다다 다 다리 다라 이렇게 와야 돼. 숨 쉬고 이렇게 친 거죠. 그렇게 잡으면 여기까지가 한 테마. 네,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보시죠. 맨 처음부터요. 네. 자,